게릴라 V앱. 게릴라 V앱을 실시했습니다. 띵동 알람이 울리죠? 여러분들 서둘러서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원주에서 쉐로 코스메틱 팬사인회를 무사히 잘 마치고 가는 길에 V앱을 열었어요. 네. 너무 와주셔서 감사해서 퇴근길 V앱을 열었습니다. 사실 좀 멀다고 생각하면 좀 멀고 또 가깝다고 생각하면 또 가깝죠. 원주. 네. 오늘은 또 그 중국 팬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서울 그리고 또 창원 쪽 또 멀리서 또 오신 분들도 계시고 당연히 또 원주 쪽에서 사시는 분들도 이렇게 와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팬사인회 와주셔서 또 얼굴 보고 또 짧게나마 좋은 추억 만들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. 오늘 제가 노란색 옷을 입었어요. 여러분들한테 좀 잘 예쁘게 봄의 기운을 이렇게 <laughs> 드리려고 노란색 옷을 입었는데 여러분들 예쁘게 잘 나왔나, 사진이 잘 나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원주 공기 좋죠, 당연히. 아, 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살 빠졌다고 많이 해주셔가지고 요새 계속 운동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좀 부끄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그 스윙 보여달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아, 뭔가 되게 부끄러웠어요. 네. 이 스윙하는 게 사실은 뭐 그렇죠. 많이 궁금하셨나봐요, 팬분들께서 어떻게 스윙하는지. 네. 수염이 자랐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오시는 길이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, 정말. 여러분들 계속 기다리시고 또 식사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배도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라 배도 고프셨을 텐데 너무 감사합니다.
모모따 모모따. 네. 요번에 기억에 많이 남네요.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그 팬사인회를 하면서 CL 코스메틱의 그런 사인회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 번씩 이렇게 만나서 직접 이렇게 얼굴과 얼굴을 대면을 하면서 얘기를 나눈다라는 거는 사실 이제 자주 있는 일은 아니잖아요. 흔하게 있는 일은 아니라서 좀 기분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좋겠어요, 여러분들. 네. 여러분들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식사하러 가셔야 되지 않나요? 네. 또 원주 가셨으니까 원주에 또 유명한 식당 가셔서 맛있는 거 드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또 못 오신 분들 영상으로 사진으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지금 고속도로를 가고 있어서 지금 끊긴다고 하시는데 좀 신호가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네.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. 네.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댓글을 지금 보려고 하는데, 네. 원주 토스트 먹고 있어요. 네. 밥 뭐 먹을 거예요? 라고 물어보셨는데, 식사는 일단 가서 먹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What is your name? 이라고 영어로 <laughs> 네, 써주셨는데 My name is 황치열, 아, My name is 치열 황, Korean singer. 네. <laughs> 네, 가수님 수고하셨어요. 골목식당 기대할게요. 골목식당에 나 차 너무 빨리 달리는 거 아닌가요? 아닙니다. 지금 보시면은 속도가 네, 90km입니다. 네. 골목식당 기대할게요. 예. 좀 걱정이 돼요. 사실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, 제가 요리를 <laughs> 잘 하지 못하지만 잘 이렇게 해서 삭삭삭 샥샥샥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대구 사인회, 네, 기회가 된다면 꼭, 네, 대구 사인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쿠신타카모 오빠라고 <laughs> 네, 발음대로 적어주신 건가요? 네. 아, 새로운 한국 기록이 공개되면 우리는 기대하고 있다. 아마, 아, 네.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습니다. 네.
또 많은 분들 영어로도 써주시고, 네, 짜요. 네, 항상 응원해 주시고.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영어가 아니라 중국 한자인데, 오빠 구미시내 지지고 먹어봤어요? 지지고가 뭐죠? 이게 뭐 전 아닌가요? 지지고? 오빠 원주 맛있는 걸 안 먹고 그냥 올라가요. 네, 지금 아쉽죠? 네, 조금 더 늦기 전에 막히기 전에 가야 된다 그래서, 네. 여러분들 저 대신 원주에 맛있는 음식을 먹고 돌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또 뭐가 있죠? 인천 와주세요. 인천에 되게 재밌었던 그게 뭐죠? 인천 월미도죠. 월미도에 놀이기구 탔던 나 혼자 산다에서 다 같이 놀이개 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. 거뭇, 거뭇, 얼굴에 거뭇이라고. 이거 바꾸면 괜찮죠? 이렇게 보면 괜찮죠? 이제 그림자 져서 그런 거예요, 여러분. 네. 지금 이제 괜찮아졌죠? 에이그. <laughs> 그렇죠. 팔뚝바라고 하셨는데 요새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서, 네, 지금 팔뚝이 많이 좋아졌죠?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매일 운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이렇게 원래 그래요. 남자들이 참 신기한 게 운동을 조금만 하잖아요. 그러면은 거울만 보면 이러고, 거울만 보면 막 이렇게 힘을 줄 거야 이러고. 네. 그리고 남자분들의 특성입니다. 이게 필터를 한 번씩 이렇게 바꿔주는. 남자분들이 운동을 하면은 몸 되게 좋아졌어 라고 칭찬해 주세요. <laughs> 그러면은 더 열심히 합니다. 네. <laughs> 왜냐면 쪼매난 변화가 남들이 전혀 눈치 못 채는 그 변화를 저희는 되게 민감하게 하거든요. 받아들이거든요. 네. 그래서 이렇게 필터를 바꾸면 베이비 페이스 필터로 바꿔보겠습니다. 지금 어떤가요? 베이비 페이스 필터예요, 이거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보니까 팬들 다 같이 이렇게 한 차로 이렇게 오시고 하시는 그런 이렇게 이걸 뭐라 하죠? 카풀이라고 하나? 다 같이 이렇게 타고 오셔가지고, 네, 굉장히 보기 좋았어요. 네. 그리고 오빠 말레이시아 언제 와요? 말레이시아 coming soon. 네. 말레이시아. 오빠 노란 병아리 옷 어디 갔어요? 저희가 이제 협찬 <laughs> 옷들은 이렇게 버릴 수도 있어서 일이 끝나고 나면은 편한 옷으로 제 옷으로 갈아입습니다. 네. 네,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. 드라이브 커버 꼭 사주세요, 오빠. 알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 요번에 그 골프공이랑 이렇게 막 주셔가지고 더 열심히 쳐야 될 것 같아요, 왠지. 네. 네. 운동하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국내콘, 네. 푸뚜부님께서 국내콘이라고 말씀하셨는데, 국내콘, 네, 올해는 꼭 있을 거고요. 열화는 영원히 당신의 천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저 역시도 그래서 항상 그렇습니다. 또 뭐가 있나요? <laughs> 여기 팬분이 번역기를 돌리셨나봐요. 황씨 2년 동안 수고 많았어요. 인생이 짧으니까 뭐 이렇게 써주셨는데, 네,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. 항상 이제 날씨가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날씨가 좋아진다고 해서 옷을 좀 얇게 입게 되잖아요. 근데 저녁에는 또 추워집니다. 그래서 일교차가 생기니까요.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좀 뭔가, 그러니까 오늘 팬사인회 할 때 그런 글귀를 적어달라는 분들이 계셨는데, 뭔가 의지가 좀 흐트러질 때, 의지가 흐트러질 때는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만약에 1부터 10까지 있다고 쳤을 때 제가 4까지 열심히 했어요. 근데 5까지 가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그 도중에 포기를 해버리는데, 그렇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1부터 4까지 가야 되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열심히, 계속 열심히보다는 그 4에서 5 넘어가는 것까지 쭉 열심히 그냥 꾸준하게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도중에 포기하는 거는 시작한 것만 못하다, 시작 안 한 것만 못하다. 네, 꼭 그거 염두하시고, 그리고 다른 팬분들 중에 너무 일이 잘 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래서 저한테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시는데 오히려 제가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힘내주셔서 그렇게 잘 되는 모습 보면은 저도 더 열심히 하게 되니까요. 여러분들 항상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팬분 중에 조금 몸이 불편하신 분이 계신다고 아까 중국 팬분께서 말씀하셨는데 꼭 항암 치료 잘 받으시고 건강 되찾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꼭 기원할게요. 네, 항상 제가 응원하고 있다는 거 포기하지 마시고 건강하셔야 합니다. 네, 꼭 회복되면은 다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여러분들 그리고 한국에서는 콘서트를 하니까요. 여러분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콘서트에 대한 뭐 연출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서 재미있게 즐겁게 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짧은 시간이나마 너무 행복했습니다. 네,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봄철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공기 안 좋으니까 미세먼지 조심하시면서 마스크 꼭 끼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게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모따.